수건 어디 갔어? 여기 있던 거.
이 뒤에.
그러니까 일부러 놓은 건데 흔들려서.
그렇지. 밑에 보이네. 어? 왜 잘 안 갈아지는 것 같지? 기분에? 응?
아니야, 원래.
원래 그래?
응.
엄청 천천히 갈아지는데?
원래 그래. 손으로 가는 거잖아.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속도는 아니야.
일부러 계속 준비하는 거야.
아니, 아빠 안 돼.
안 드세요?
되게 부드럽던데?
어?
되게 부드러워.
뭐가?
커피가
응.
떨어지고 있다, 조금.
뭐지? 근데 뭐죠?
보자. 네 손 때문에 안 보인다, 이 사람아.
얘가
안 보인다, 이 사람아.
응, 손을
딱
촬영 각도를 잘 찍어야지. 지우야, 손 위에다
엄마, 커피 원두
원래 이거 다 따르는 게 있어야 되는데.
그치?
이거밖에 없어?
삐죽한 거.
아니, 엄마 커피 원두 이거밖에 없어?
주전자. 네. 왜 네가 사주게?
아니.
아니.
난 돈 몰라고 하는데.
두 컵이 150?
컵이야. 그런 거 같은데?
어, 지금 300 다 돼가네.
이게 300이잖아. 아니야, 멀었어.
다 돼가지. 이거 해놓고 내일까지 먹는 거야?
응.
뚱,
아, 콩물했다.
자, 지호 열심히 갈고 있나요?
뚜두두두두두두. 이건 난 먹이죠?
지호야, 왜 바닥이 흔들흔들해?
표정 봐.
몰라. 이건 난 먹이죠?
<laughs> 안 움직이게 잘 해봐, 좀.
야, 이거 깔고 해. 일부러 깔고 하는 거야.
<laughs> 또 흔들리는데? <laughs> 이제 뭔가 이상하지 않아? 야, 움직이지 마봐, 좀. 우아하게. <laughs> 우아하게. 전투적으로 갈고 있어, 지금. <laughs> 지환이까지 가는 거야? 와. 이거 입술 꼭 깨물고? <laughs>
근데 누나.
어두아워 귀엽지.